얘들아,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2에 시크릿 엔딩이 있대. 저번 영상에서는 로비에 있는 비밀번호를 풀어봤잖아. 근데 숨겨진 Easter egg가 있다고 해서 또 다시 플레이해봤어. 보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줄게. 일단 평범하게 1단계 전구 모으기 퀘스트도 다 깨고, 아, 나 좀 잘하는 듯. 누가 대저택 멜로 게임 못한다고 그러냐? 그리고 또 다음 2단계 가스통 채우기 퀘스트도 깨주면 돼. 이제 마지막으로 대망의 3단계! 여기서는 할아버지가 갑자기 잡혀서 폭탄이 달린 자이로드롭 같은 놀이기구 꼭대기에 서있게 되지. 원래라면 여기서 이 귀여운 루키들을 다 모아다가 할아버지를 구해주는 거잖아. 근데 여기서 루키들을 모으지 않고 그냥 버티는 거야. 사실 저 놀이기구가 타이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어? 너무 천천히 올라가서 눈치 못 챘겠지만 꼭대기로 천천히 폭탄이 올라가고 있어. 우리는 퀘스트를 깨지 않고 저 폭탄이 할아버지에게 닿도록 할 거야. 다들 주변에 숨어있기만 하면 돼. 그리고 11분 정도 존버하고 폭탄이 꼭대기에 닿았을 때 바로 이런 영상이 떠. 레드가 폭발 버튼을 누르는 순간, 어? 폭발할 줄 알았더니 예쁜 폭죽이 터지잖아. 뭐지? 레드, 너 혹시 착한 놈이었냐? 그리고 레드가 민망한 듯 앞에 루키한테 뭘 쳐다봐? 라고 얘기해. 할아버지는 우리가 루키를 다 모았을 때처럼 안전하게 내려와지고 그 뒤는 원래 엔딩이랑 똑같아. 이 시크릿 엔딩을 넣은 제작자의 의도가 분명히 있을 텐데 레드가 알고 보니 착한 애라는 스토리를 넣고 싶었던 걸까? 아니면 레드랑 할아버지가 사실은 한패라서 아이들을 위험에 빠뜨리려는 걸까? 점점 더 흥미로워지는 레인보우 프렌즈 2! 앞으로 또 어떤 비밀들이 풀려질까? 그나저나 하늘이 너무 귀여워.